뭐 할까? 솔랭이나 할까? 우리 노예가 전화를 안 받지? 노예, 어, 파트라유.
야, 옆대.
옆대 파트라유 뭐해? 지금 일어났어?
야, 지금 일어났어.
왜 지금 일어났어?
어, 아까 낮에 나갔다 왔다가 두 시간 잤거든.
어디 갔다 왔는데?
잠깐 밖에 친구 보러.
그런 거 허락 받고 나가야 되는 거 뭐 아니야?
다음부터 너랑 맞고 나갈게 화내지 마.
뭐 하는 거 이제 일거수일투족을 나한테 말해야지. 그래 안 그래?
강, 아, 아니 주인님 그 미안해요. 어.
노예가 좀 빠졌네.
아, 아니, 아니죠. 빠진 거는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 파트라유 뭐 하는데?
지금, 지금 자고 일어났어요.
오늘도 방송해?
근데 아, 여덟 시에 오늘 알트 에프 포 할 거야.
켜, 켜낭으로 부탁해.
음. 주인님, 제가 오늘 허락을 안 받고 나갔다 온 건 맞지만 그거는 살짝 가혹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주인님, 제가 좋아한다고 분명 말한 것 같긴 한데요.
켜낭해, 켜낭.
주인님, 켜낭이면은 나 이십사 시간을 해도 못할 거예요, 주인님.
그럼 지렁이 게임 켜낭 하던가.
그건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알트 에프 포는 다른 거 잠깐 하고 오늘은 지렁이 게임하는 것도 괜찮...
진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단지 어제 그 여덟 시간 하다 포기했어.
다시, 다시 생각해보니까 정말 나쁜 생각일지도. 아, 아이, 주인님, 제가, 제가 너무 저를 과대평가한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켜낭 부탁해. <laughs> 음, 음.
아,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약간 다른 거, 다른 거 없을까요? 선택지는 많지 않아. 어.
뭐가 있는데?
음, 켜낭이 아니라던가, 아, 켜낭이 아닌 게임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어.
근데 사실 좀 고통받아야 재밌지 않나.
고통이다. 아, 나는요 그렇게 생각해요. 주인님이 시키는 거는 전부 다 행복한 거지. 어, 난 그렇게 생각해.
음,
아,
그럼 해야겠네.
그렇구나, 해야 되는구나.
음.
어. 아이, 제가 정말요, 한 가지만, 딱 한 가지만 제가 정말 어렵게 방송한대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뭔데?
제가 사실 게임 정말 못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켜낭, 켜낭은 사실상 해본 거는 링피트밖에 없어요.
아니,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그, 너가 잘한다고 하던데?
응? 나 정말 게임 못 쓰니 누가 그런 헛, 헛소문을. 어? 난 게임을 못해요, 주인님. 정말이에요.
거짓말이지?
아니야. 지금까지 유튜브에 올라간 것들은 진짜 몇십 번씩 시도해가지고 한 거지.
응.
사실상 나는 게임을 못해요.
잘하던데?
아니야. 아이, 아이, 칭찬은 너무 고마운데요. 정말 못해요. 진짜예요.
켜낭은 하기 싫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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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 싫은 건 아니고 못한다의 영역에 가깝지 않나. 어.
안 돼! 우리 파트너가 그런 발언권이 있었나?
어.
그거는 그게는 안 돼요. 우리 자비로우신 주인님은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요?
이해 못하면?
왕왕 왕왕 주인님 라디유 왕왕 살려주세요.
<laughs>
왕왕 주지르면 주줄게요. 근데 견학은 아니에요. 왕왕왕. 아,
그래? 이렇게 간절하게 비는데 생각을 좀 해볼게.
아, 아, 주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하겠지.
디유야, 너 내일이 무슨 일, 무슨 날인 줄 알아?
나도 네. 내일 내일 어떻게 그걸 잊을 수가 있어? 내일은 바로 우리가 우리 강지가 아니 우리 주인님이 태어나신 날인데요.
너 몰랐잖아. 너 어디서 왔어, 씨발. <laughs>
아, 아니야, 우리 주인님이 태어난 날이야.
너 어디서 봤어, 그거?
내 마음속 상자에서
어디서 왔어? 솔직히 말해. 어디야?
나의 sweet한 머릿속에서.
거짓말 할 거야?
아니요, 거짓말하면 안 되죠.
아, 누, 어, 누가 알려줬어?
어, 정확히 알려준 거는 아니고요. 십일월이라는 거는 기억하고 있었는데요.
아,
어, 조금은 헷갈렸거든요. 어, 네.
헷갈렸어?
아니요, 헷갈리지 않았어.
어,
역시 십오 일은 강지 주인님의 생일이죠. 헷갈릴 리가 없잖아요.
그래, 헷갈렸으니까 시원하게 켜낭 가자.
알티에프 사?
응,
알겠어요. 노력하다가 혹시 안 되면은 저 주인님 정말 정말 죄송하지만 죽을 것 같습니다 하고 전화해도 되나요?
생각 좀 해볼게.
난 정말 죽어.
아, 이제 켜낭하다가 진짜 못하겠어.
응, 응, 알겠습니다.
그러면 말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따가 노력하고서 전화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 밥 먹고 이따 보, 이따 보자.
알겠어요. 밥 먹고 오기.
음. 어, 어제 단지 보니까 진짜 답답해 죽겠더라, 그냥. 씨발, 여덟 시간 동안 어떻게 지렁이 게임을 못 깨고 있지? 약간 공간, 아, 뭐, 공간 감각 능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단주가.